오늘 담원과 T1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T1은 2대0으로 승리했지만 2세트는 초반 5대0까지 뒤지며 쉽지 않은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페이커 선수의 알이 미친 핑퐁 플레이, T1 선수들의 침착한 플레이로 역전에 성공했는데요. 오늘 경기에 대해 꼬마 감독은 픽 밴이나 운영적으로 우리가 좋았던 타이밍을 놓쳤던 부분을 보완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최근에 연습하고 패치가 되면서 보완해야 하는 점이 나왔고 오늘 경기에서 드러나면서 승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대해 페이커 선수는 힘든 부분은 많긴 했는데 팀적인 움직임은 잘 나온 것 같다. 2세트 초반에 힘들었는데 중반 운영을 잘해서 이긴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나미 픽에 대한 꼬마 감독은 상대 조합을 보면서 내부에서 이야기 나온 대로 픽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젠지전 평가에 대해서는 경기 결과가 나온 이후에는 보완할 부분을 생각하고 있고 다음에 만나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플레이오프전 실험pick을 하는 것이냐에 대한 질문에 꼬마 감독은 실험이라기보다 리그에서 다양하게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연구 계속하면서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겠다라고 생각을 밝혔습니다. 한편 오늘 한화생명과 광동의 경기는 2대1로 한화생명이 승리했습니다. 1세트 사용을 가져가면서 승리의 맛을 볼 뻔했지만 아쉽게 패배하였고 2세트 승리하면서 공개된 선수들의 off the record에서 아쉽게 패배한 전세트 때문에 좋지 않은 분위기를 커즈 선수가 풀어주는 장면이 화제였는데요.
근데 약간 화나긴 한다.
1엘 20초. 아니야.
그리고 미드.
우리 알잖아. 연습 때보다 잘 되고 있는 거라.
근데 미드 밀 것 같아.
야, 제가 일단 1엘 10초야.
화는 연습 때 내야 돼.
상대가 사이드 계속 안 맞았으니까 그냥 반반해서.
대회 때는 화내지 말고.
일단 이겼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판은 다 내 잘못이긴 해.
아니야, 근데 나 아니야.
예.
아, 애초에 bottom도 라인도 유명해가.
오늘 경기에 대해 씨맥 감독은 여러가지 좋았던 점들이 있었지만 1세트 바이퍼 선수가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어서 진 것 같다. 팬들에게는 경기력이 들쑥날쑥해서 너무 죄송하고 재미있는 경기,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경기를 만들어 보겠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